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얼마 전 중앙처리장치 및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생산해 주목받는 기업 중 하나인 에이엠디의 최고 경영자 리사수가 대만을 방문했습니다. 이날 대만 기자들은 씨이오 리사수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얼마 전 한국 언론들이 에이엠디의 삼 나노미터 파운드리 공정 등 차세대 제품 물량을 삼성전자 파운드리로 넘길 수 있다고 보도했는데 사실인가? 앞서 반도체 업계에서는 티에스엠씨의 생산 능력이 한계에 이르면서 에이엠디가 삼성전자의 차세대 제품 생산을 위탁할 것이라는 설이 돌았습니다. 애플, 엔비디아, 에이엠디 등 주요 팹리스 업체들의 TSMC 쏠림 현상이 강화되자 티에스엠씨의 생산 능력에 한계가 다다랐고 삼성전자가 기회를 잡을 것이라는 얘기였는데요. 이런 전망이 나오자 대만 언론들은 경쟁자인 삼성전자에게 물량이 돌아갈까봐 티에스엠씨의 주요 고객사인 에이엠디의 최고 경영자에게 이렇게 물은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서 에이엠디의 최고 경영자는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한국 언론을 믿으세요. 이 도발적인 대답의 뜻은 한마디로 터무니없다. 삼성의 삼 나노 수주설은 그냥 설일 뿐이다 라고 일축한 것입니다. 리사수는 앞으로도 대만 파트너들과 지속적으로 협력할 것이라며 티에스엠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러자 대만 언론들은 안도하면서 일제히 환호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환호는 곧바로 탄식이 되었습니다. 악재는 미국에서부터 터졌습니다. 티에스엠씨가 미국 애리조나에 짓고 있는 반도체 공장의 건설이 늦어져 이천이십오 년에나 가동할 수 있을 것이라는 뉴스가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 공장에서 반도체를 공급받으려고 했던 아이폰 제조업체 애플의 계획에도 상당한 차질이 불가피해집니다. 더구나 애리조나 반도체 공장의 생산 일정이 늦어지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숙련된 반도체 전문 인력을 확보하지 못해서라는 것입니다. 전문 인력이 하루아침에 양성되는 것도 아니고 이것은 쉽사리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애리조나 공장의 일기 공정시설의 가동을 시작해 오 나노미터 칩을 생산하고 이천이십육 년이면 삼 나노미터 칩을 생산할 꿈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안 그래도 경기 침체 여파로 티에스엠씨의 순이익이 사 년 만에 감소하는 등 타격을 입었는데 믿었던 애리조나 공장까지 늦춰지게 되자 티에스엠씨의 스텝은 예기치 않게 꼬이고 말았습니다. 비비씨는 TSMC 애리조나 공장 연기로 인해 미국 중심의 반도체 공급망 재편을 노리는 바이든 대통령의 기술 야망이 차질을 빚게 됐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내년 말부터 미국 테일러 공장에서 사 나노 양산에 돌입합니다. 삼성은 이때를 놓치지 않고 최근 테일러 공장 공사 현장을 세세히 설명하면서 내년 말이면 여기서 사 나노부터 양산 제품 출하가 시작될 것이다. 미국의 주요 고객들은 자신의 제품이 자기 땅에서 생산되기를 기대한다고 자신감을 표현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급반전되자 리사수 에이엠디 최고 경영자의 태도가 돌변했습니다.
그는 최근 닛케이 아시아와 인터뷰에서 가장 탄력적인 공급망 확보를 위해 TSMC 외에 다른 제조 역량도 고려할 것이다. 우리는 유연성 확보를 위해 여러 지역의 제조시설을 활용하고 싶다고 태도를 바꿨습니다. 리사수는 이 인터뷰에서 삼성전자라는 특정 업체를 직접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티에스엠씨의 대안이 될 수 있는 회사는 삼성전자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 에이아이 반도체에 회사의 최우선 순위를 두고 있는 에이엠디로서는 이를 충족해줄 공정을 갖춘 회사를 찾아야만 하는데 그건 삼성전자뿐입니다. 결국 티에스엠씨는 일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기치 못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본의 사쿠라지마 화산에 강력한 폭발이 일어난 것입니다. 지난 십칠일 새벽 사쿠라지마 화산은 첫 번째 폭발 이후 팔 분 후 두 번째 폭발이 이어졌는데 분화구에서 터져나온 화산 높이는 높이 이천오백 미터까지 솟아올랐습니다. 연기가 이 높이까지 치솟은 것은 약 한 달하고도 보름 만이었습니다. 결국 경계 레벨 삼 단계가 발령되고 입산 금지령이 발령됐는데요. 화산 연기는 남동 방향으로 최대 팔백 미터까지 확산한 것으로 확인됐는데 어찌나 폭발이 강력했는지 사쿠라지마 화산에서 나온 화산재는 인근 사스마센다이, 기리시마, 아이라 지역과 구마모토현의 미나마타, 아시케타, 구마무라 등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올해 들어 사쿠라지마 화산이 심상치 않습니다. 올해 이미 폭발이 마흔네 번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올해 칠월 십일까지는 총 백십오 차례 분화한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사쿠라지마는 가고시마현의 상징으로 약 이만 육천 년 전에 탄생한 높이 천백십칠 미터의 화산섬입니다. 이름에 섬이 붙는 것처럼 예전에는 섬이었지만 천구백십사 년 발생한 다이쇼 분화로 흘러내린 용암으로 해협이 매립되어 오스미반도의 일부가 됐는데요. 올해 이월에도 강력한 폭발이 일어나 폭발 직후 연기가 최고 이천사백 미터 치솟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심각한 문제는 바로 사쿠라지마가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공장이 위치한 구마모토와 이백 킬로미터도 채 떨어져 있지 않은 가까운 곳이라는 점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화산에서 약 이 킬로미터 근방에서는 화석과 화산가스 혼합물에 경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덧붙여 화산재뿐만 아니라 바람의 영향이 향하는 쪽에서는 작은 분석풍에도 휩쓸릴 염려가 있어 주민들에게 주의가 필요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초미세 공정이 필요한 반도체 공장 주변이 화산재로 영향을 받는다면 이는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이런 곳과 가까운 지역에 작은 진동에도 예민한 반도체 공장을 짓다니 티에스엠씨의 선택은 현명하지 못했다는 말이 벌써부터 나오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대만의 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본 사쿠라지마에서 강력한 지진이 일어났을 때 공교롭게도 대만 앞바다에서는 이 미터 길이의 초대형 산갈치가 발견돼 어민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최근 스쿠버 다이빙 강사 왕청루와 그의 동료들은 대만 신베이시 루이팡 인근 바다에서 대형 산갈치를 발견했습니다. 산갈치의 몸통 한가운데는 두 개의 구멍이 나 있었는데 이들은 산갈치의 거대한 몸집에 놀란 표정을 지으며 주변을 헤엄쳤다고 전해집니다.
십오 년간 다이빙을 해왔다는 왕청루는 뉴스위크와의 인터뷰에서 대만 북동쪽 해안에서는 신기한 물고기가 자주 목격되지만 거대한 산갈치를 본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놀란 이유는 보통 수심 약 이백에서 천 미터에 서식하는 심해어인 산갈치가 지진 징후가 느껴지면 해저에서 가장 먼저 이를 감지하고 해수면으로 올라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대만 동쪽 해상에서 규모 오 점 육 지진이 발생하는 등 일본과 대만은 지진과 화산 폭발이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언론들은 대만에서 지진이 일어날 때마다 세계 최대 파운드리 업체인 티에스엠씨의 반도체 공장의 정상 가동 여부를 걱정합니다. 그런데 지진을 이길 장사는 없습니다. 작년 초 대만 인근에서 발생한 규모 육 점 육의 지진으로 TSMC 생산 라인 일부가 가동을 중단해야 했고 일부 직원은 대피해야만 했습니다. 당시 대만의 세계 삼 위 파운드리 업체인 유엠씨도 지진으로 공장이 멈췄습니다. 유엠씨는 지진으로 인해 일부 장비에서 보호 셧다운 기능이 작동했다고 밝혔습니다. 반도체 생산 라인은 특성상 공장이 멈춰서면 바로 생산 차질로 이어집니다. 반도체 공장은 잠깐이라도 멈추면 라인에 투입된 웨이퍼와 소재를 폐기해야 하기 때문에 한 번 멈추면 재가동에 상당한 비용이 들기 때문입니다. 당시 대만 반도체 업체들은 정확한 피해 규모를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지진의 여파로 공장을 복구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고 웨이퍼 피해 역시 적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만에 있는 공장도 이렇게 불안정한데 티에스엠씨는 무슨 정신인지 화산 분화가 일상화되어 있고 잊을만 하면 지진이 발생하는 일본의 티에스엠씨의 두 번째 공장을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지진이 잦은 일본은 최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기에 최적의 위치가 아니라는 평가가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티에스엠씨는 이천이십사 년 양산을 목표로 일본 구마모토현에 첫 번째 공장을 건립 중인데 이어 일본 내 두 번째 공장 건설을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지진과 화산 분화가 일상화되어 있는 일본에 예민하기 그지없는 반도체 공장을 또 하나 더 짓는다는 것은 티에스엠씨의 무리수가 될 것이라는 전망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